안녕하십니까, 풍류어부입니다. 오늘은 잠깐 그 시간을 좀 내가지고 해루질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지금 물때 간조때를 맞춰가지고 잠깐 인근 바다에 잠깐 왔습니다. 해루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인근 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부네요. 바다가 허옇게 뒤집어집니다. 파도도 많이 치고. 아, 그래도 저녁에 반찬을 한번 잡아먹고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장갑 끼고. 자, 오늘 쓸 호미 연장입니다. 연장. 물이 많이 안 빠졌네. 물이 많이 안 빠졌구만. 좀 떨어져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장갑이 터치가 안 되지. 자, 이게 그 비싼 홍고시입니다. 홍고시. 낚시 미끼에는 최고죠, 이거. 아, 홍고시가 많이 나오네요. 자, 이거는 살려주겠습니다. 자, 한 마리 됐습니다. 바지락입니다. 바지락.
자, 또 나옵니다. 바지락입니다, 바지락. 자, 마구 나옵니다, 마구. 자, 또 돌이 많네. 자, 좋습니다. 좋지, 좋습니다. 나왔다, 크네. 자, 아따, 이거 더 큽니다. 바지락입니다, 바지락. 자, 또 나옵니다. 좋지, 좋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계속. 아까 그거는 홍지렁이, 이거는 청지렁이입니다. 청지렁이. 이런 데 서식을 하거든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바지락. 또 있습니다, 또 있어.
자, 이거는 바지락이 틀립니다. 이거는 그 일반 바지락이 아니고 몰바지락이랍니다. 몰바지락. 이게 살이 훨씬 도톰하고, 이게 바지락이 큰 거는 주먹만 합니다. 이게 주먹보다 약간 작은데 그 정도 합니다. 바지락이 틀립니다. 저 한번 봐보시죠. 자, 일반 바지락하고 좀 생김새가 틀리죠. 밑에 거는 약간 옆으로 길쭉한데 위에는 동그르면서 통통하잖아요. 위에 게 몰바지락이고 밑에 게 그냥 바지락입니다. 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말에 가족들끼리 오셔가지고 언제가 좋냐면 사리 때 물 재고 많이 빠질 때, 물이 제일 많이 빠질 때, 그때 맞춰갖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요 바켓스 하나에다가 호미 하나 들고 오면 됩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캐갖고 또 이제 삶아 드시고. 이야, 왕건이 하나 건졌어. 자, 이게 몰바지락입니다. 엄청나게 크죠? 자, 일반 바지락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봐보십시오. 엄청나게 크죠? 위에 게 이게 몰바지락입니다. 몰바지락. 살도 엄청나게 통통합니다. 야, 좋습니다. 자, 바지락 또 계속 나옵니다. 요거는 바지락 새끼면 새끼. 요거는 잘 크라고 또 놔두고. 자, 보이십니까? 자, 또 엉덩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몰바지락입니다. 몰바지락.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또 왕거이 하나 나왔습니다. 아하, 좋습니다요. 몰바지락입니다. 몰바지락. 아, 야, 진짜 왕거이 하나. 아, 오늘 장어입니다, 장어. 엄청나게 큰데. 와, 일반 바지락하고 비교했을 때 한번 봐보십시오. 엄청나게 크죠? 오늘 장어입니다, 장어. 이야, 좋습니다. 그 원래 그 똥이 있지 않습니까?
구멍이 똥도 있는데 똥 떠는
아니, 저분 여기도 움직였어.
뭘 알아야지, 파든가 말든가. 아, 새벽물에가 마이너스 물 많이 빠졌군요. 예. 해불. 전부 다 물이 뽕뽕 올라왔다 들어갔다 한대요. 안녕하십니까? 아, 개불 좀 잡았습니까?
네 마리 잡았어.
왜?
그리고 한 마리 처먹었지?
응?
여기서 한 마리 잘라서 먹었지? 그래.
첫.
와, 개불.
뭐, 개불 똥은 안 보이고, 그냥, 구멍에, 예. 그런 거 보이면 손가락.
요 한 마리만 들어보겠습니다. 아, 개불. 좋습니다.
나도
개불 구멍, 바로 봐도.
사진 찍어서 그걸로 보내야 되겠네. 우리 조카, 보시.
아, 이거, 아니, 이거 구멍을 어찌 봅니까, 이거를?
어?
잡았는데? 잡았어.
야.
있던데? 올해는 우리 집사람이 첫 해서 어저께 교체했어.
자, 풍류어부 한 1시간 정도 해루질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담았습니다. 요 정도. 한 대접으로, 큰 대접으로, 큰 그릇으로 한 그릇 정도 되겠네요. 크게 한 그릇 정도 되겠네요. 아, 이런 거는 바지락이 진짜 큽니다. 저 옆에서 오신, 아시는 지인분들은, 뭐, 개불도 잡으시고, 뭐, 개불도 잡고, 뭐, 그랬는데, 아이고, 저는 이제 개불은 못 잡고, 바지락만, 예, 잡고 갑니다. 오늘 못 잡으면 또 내일 잡으면 되니까. 아직도 이렇게 해루질을 하시는 분들이, 예, 몇 명 이렇게 또 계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기회에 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만, 예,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 바지락 해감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깨끗한 물에 깨끗이 씻어서 여기다가, 아, 잠깐만, 저리 가! 봅시다. <laughs> 깨끗한 물에 바지락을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소금으로 염도를 어느 정도 이렇게 맞춰줍니다. 한 물, 그 바켓스 한 절반 정도 해가지고 한 소금 한 주먹 정도 그렇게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일반 쓰는 숟가락을 하나 담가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런 보시면 검은색 비닐봉지 있죠. 이걸로 이렇게 막아서 빛을 차단해 줍니다. 이래 놓고 한 3시간, 4시간 정도 이렇게 해 두시면은 자동적으로 해감이 깨끗하게 됩니다. 이래 갖고 이제 삶아갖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